앞으로는 중소벤처기업부의 지원정책 사업에 사업 당사자가 직접 신청하지 않더라도 제삼자인 일반 국민이 추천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맛집을 단골로 이용하는 고객이 해당 식당을 백년가게 육성사업에 추천할 수 있게 된 건데요. 중기부는 지원사업에 대한 정보가 없어 혜택을 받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국민추천제를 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이동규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글로벌 강소기업 등 일곱 개의 지원정책 사업에 국민추천제를 도입합니다. 국민추천제는 중기부 지원사업에 자격이 될 만한 기업을 제삼자인 국민이 후보로 추천할 수 있는 제도로 삼십일 일부터 시행됩니다. 중기부는 현행 지원사업 방식이 사업 목적에 부합하는 기업이라도 정보가 없거나 필요성을 인지하지 못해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겼던 것을 보완하기 위해 국민추천 방식을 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적용되는 사업은 글로벌 강소기업과 백년가게 육성사업, 백년소공인 등 일곱 개 사업입니다. 중기부는 우선 삼십일 일부터 모집을 시작하는 글로벌 강소기업 사업에 시범 적용한 뒤 이월로 예정된 백년가게 육성사업부터 본격적으로 도입할 예정입니다. 국민추천제에 참여하고자 하는 국민은 중기부 홈페이지에 국민추천 메뉴에 접속해 해당 사업 페이지에서 추천인 정보와 추천 내용을 입력하면 됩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